대머리입니다. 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난번에 요거, 지난번도 아니죠. 사실 녹화 중에는 바로 당일인데요. 레드크립은 60짜리를 제가 띄웠어요. 이건 10% 2작이고 60% 3작에 공은 2하였고 luck은 1 상이었거든요. 60% 다 발린 것보다 조금 더 좋습니다. 아무튼 좋은 걸, 정말 좋은 걸 운 좋게 만들어서 원래 이제 끼고 있던 케이스터스를 판매를 해야 되는데, 제가 이거 살 때는 30억이 넘었어요. 30억이 넘었었는데 지금 거래는 많이 <laughs> 가격이 좀 아쉬워졌죠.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고, 53갑충이랑 받고 업그레이드를 해드리기로 했거든요. 근데 뭐 장사하는 친구들이 이 정도면 뭐 거래할 만하다 그래서 해서 일단은 판매를 할 생각이고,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썸네일 찍으라고 한 방에 올려서 보여주셨어요. 네, 요거 58 캐스터스를 11.5억 매소랑 요거 갑충을 받고 트레이드를 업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한 번에 거래할게요. 선을 일단 받을게요. 아, 네네, 제가 교 수락할게요. 53에 luck 5 맞죠? 맞죠 이거? 뭐 계산을 일일이 할 필요가 없어요. 할 필요가 없고, 제가 지금 12천만 매소 시작이라는 것만 기억하면 됩니다. 다 받은 다음 수수료를 계산했을 때 매소가 맞게 들어왔는지만 확인하면 되거든요. 님들 재물작해서 60% 6작된 간이요 얼마에 팔아요? 주문서 값보다 반의 반쯤 받고 팔면 되나? 얼마 받아야 되냐? 수수료 <laughs> 얼마 받아야 돼? 아공 한 장이랑 바꿔줘야 되나?
전화 받았습니다.
아, 득출아, 그거 작업 예상 시간 있어?
네. 한 5시, 6시 예정입니다.
5시, 6시? 되는 대로 저기 썸네일 쳐가지고 설정해갖고 올리고 전화 좀 주라.
네. 아, 전화 드리면 될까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
네? <laughs> 아니, 전화, 아니, 저는 한 번도 이런 거 시킨 적 없어요. 그냥 애가 예의가 바른 거임, 그냥. <laughs> 제가 얘한테 전화를 못해요. 그래서 하면은 자꾸 님들이 쥐잡듯이 잡는다 그러니까 잡은 적 한 번도 없는데. 아니. <laughs> 아니, 시킨 적 없다고. 아니, 물어봐요? <laughs> 아니, 이제 물어볼게요. 아니, 안 시켰어요. 이 새끼가 혼자 하는 거예요.
네, 전화 받았습니다.
아니, 석진아, 내가 시킨 적도 없는데 왜 자꾸 그렇게 공손해?
네네. 저번에
아씨. 아, 이 새끼 나 먹이려. 아니. 아, 지랄 마. 그만해, 진짜로. 아니, 지랄 마. 아니, 씨.
질매하세요. 잘 써주세요. 예쁜 아이입니다. 아, 됐다. 아니 뭐야, 맹하흐님. 아니 너무 귀엽게 생기시긴 했는데 이 인기도 마이너스 3은 도대체 뭐죠? 아니 일단 그 혹시 인기도는 어떻게 된 일인가요? 아니 인기도 여기 대기하는데 누가 5 내렸음. <laughs> 진짜 미안하다. <laughs> 씨발. 아니 플러스 6짜리로 줄게. 아 존나 귀엽네. <laughs> 씨. <laughs> 존나 귀엽게 생겼네. 아 아니 뭔데 이렇게 가니어가 불티나게 팔려? 그 정도 템 아닌데 가니어? <laughs> 아 씨발. 아 5장으로 줘야겠다. 아 씨발 진짜. 아 그만해. 알겠어요. 빨리 가져가요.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아 감사합니다. 별로 감사하진 않구나. 아 네, 잘 받았습니다. <laughs> 존나 귀엽네. <laughs> 미치겠다. 자, 요거 아까 전에 저기 크리븐을 팔아주신 분이거든요. 핫셀 바잉크님. 그래서 아직 치르지 않은 잔금이 2억 3천만 메소를 더 드려야 되는데 제가 너무 잘 뜨기도 했고 서버 1000매물을 저한테 팔아주셨으니까 2천만 메소를 더 뽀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3억 5천에 구매하도록 할게요. 2억 5천 더 드리면 되죠 이제. 자, 2억 5천이 빠져나가면 9억 남을 때까지 드리면 됩니다. 이게 마지막. 이걸로 3.5억 메소 완납. 덕분에 부자 되세요. 이 사람도 운도 좋다 근데. 자, 대머리입니다. 아, 리플레이 지역이 오픈이 돼서 요즘 컨텐츠 할 거리가 참 늘어났네요. 정말 뭐 재미도 있고요. 자, 오늘 해볼 거는 바로 제드버그 작입니다. 제드버그가 뭐냐면 100만 분의 3 확률로 드랍이 되는 아이템이고요. 지금은 만용 그리프가 없는 상태라 만용 그리프가 아닌 듀얼버크에서만 매우 낮은 확률로 드랍이 됩니다. 이거는 포람인데 용기사용이고 제 친구 실친 로이킹 거고요. 이거는 전장에서 로어 사냥용으로 쓰는 아이템입니다. 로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. 전장 로어용. 서버에 딱 처음 나온 매물을 제 친구가 바로 산 것 같아요. 사서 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2상급짜리 제드버그고 목표 공격력은 120입니다. 그러니까 진짜 꽤 비싼 템에 10퍼작이 최소 2장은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. 아니면 빨리 발리면 한 장 발리고 60퍼가 진짜 잘 발리거나.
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드버그 한번 착샷 보여드릴게요. 그럴듯하죠, 아이템이. 상당히 저는 멋있는 것 같아요, 제드버그가. 전사템들이 대체로 두성검이 다 멋있는데 포람은 좀 멋이 없는 게 좀 많다고 저는 느꼈거든요. 근데 제드버그는 좀 간지가 나는 듯? 왜 멋있게 느껴지는 거지? 디자인이 좀 색깔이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. 자, 바로 가보겠습니다. 개쩌는 포람 연성해낼 거니까 연금술사 마을 어떤데? 그럴듯하죠? 첫 번째, 제가 크리븐처럼 한번 발라볼게요. 잘 붙으면 60%작으로 꺾게 되면 좀 시원하게 재물작도 좀 해가면서 가볼게요. 크리븐 마냥. 첫 번째, 폴공 10%, 100만 분의 3 제드버그 이상금 서버 천매물 롤링 썬더 슛! 첫 번째 실패. 괜찮습니다. 괜찮아, 괜찮아. 믿어, 믿어. 한 장 더. 좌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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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북 슛! 풋! 진짜 좆된 것 같으면 개추. 아, 이거 이제 10% 다 발려야 되네.
나 워그 초벌돼 있는 걸로 재물컨 go go.
이미 3장 터졌는데? 워그 초벌 있다고? <laughs> 근데 이건 또 언제 모아놨어? <laughs> 오케이, 이것도 언제 모았대요?
네.
슛! 하나, 둘, 여섯! 딱 한 장만 더. 펑, 펑, 붓, 펑! 붓! 붓! 딱 알았다. 아, 이거 그거네. 야, 이거 드래곤 무기 재료로 쓰면 되겠네. 맞죠? 두 장 붙어서 파는 거 본전? 슛? 진짜 서버 최초인데? 아, 이거 딱 알았네. 이거 드래곤 무기 재료네. 아, 맞잖아. 아니, 맞잖아요. 드래곤 무기 재료로 쓸 수 있잖아.
크크 어머령 크.
아니 드래곤 무기 재료로 쓸. 아니, 내가 드래곤 영혼이랑 비늘 사는 거 보태줄게. 아, 미안하다. 아니, 보태줄게. 미안하다. 아, 드래곤 무기로 가면 될 것 같아. 가자, 가자. 반드시 가자. 아, 금방 열려요. 그냥 열릴 거야.